19년 4월 고3 문과 19번 문제 보겠습니다. 좌표 평면에서 두 함수가 이렇게 주어져 있고 보기에서 옳은 것만 있는 대로 고른 것은 한번 그래프를 먼저 정확하게 그려놓고 나서 기역, 니은, 디귿을 순서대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유리함수는 지금 x 점근선이 마이너스 1이야. 여기 마이너스 1을 x 점근선으로 갖고 마이너스 5를 y 점근선으로 갖는 유리함수다. 그러면 여기가 양수기 때문에 이렇게 이렇게 생기겠지. 절편을 찍어보면 0일 때 마이너스 4를 지나야 돼. 아, 그래서 저 유리함수는 0, 마이너스 4를 지나는, 좀 작게 그렸는데 이렇게 가는 유리함수다. 이렇게. 요 그래프를 먼저 좀 키워볼게요. 자, 다시 유리함수 그래프를 찍어볼게요. 0, x에 0을 대입하면 0, 마이너스 4를 지나야 되기 때문에 여기를 지나야 돼. 여기 지나는 유리함수를 그려주면 이렇게 가다가 여길 지나고 점근선 마이너스 5로 쭉 가는 이렇게 생긴 유리함수가 되겠다. 그다음 무리함수는 마이너스 1,0, 여기가 마이너스 1,0인데 마이너스 1,0을 시작점으로 하고 올라갈 건데 0일 때 0,1을 지나고 그 다음 3일 때 3,2를 지나고 여기가 8일 때 9를 지나야 되겠지. 왜냐면 0부터 8까지라는 선지가 있기 때문에 8일 때를까지 정확하게 찍어주면 요 8일 때 8,3을 지나는 여기랑 8,3, 3,2, 0,1을 지나는 이런 무리함수 그래프다. 이렇게 가는. 자, 그때 기역, 니은, 디귿을 봅시다. 이 곡선은 마이너스 5와 만나지 않죠. 점근선이기 때문에. 그래서 참이 될 거고, 니은 0에서 8까지 봤을 때 gx 무리함수 위에 y좌표가 정수인 점의 개수는 3이다 라는 거야. y좌표가 정수인 거는 1이거나 2이거나 3이거나 3개가 있죠. 0일 때도 있긴 한데 정수인 y값이 그거는 0보다 작을 때, 음수일 때, 마이너스 1일 때이기 때문에 0부터 8까지의 그 x값에 대응하는 y값으로서 y가 정수인 거는 1, 2, 3밖에 없다라는 거야. 여기까지 체크. 그 다음에 두 곡선과 x는 0 그리고 x는 8로 둘러싸인 영역의 내부 또는 그 경계 이 안에 있는 영역 안에서 x, y좌표가 모두 정수인 점의 개수는 61이다 라는 거지. 자, 이런 기출문제는 니은을 풀었던 걸 힌트로 디귿을 푸는 게 많은데 y좌표가 정수인 점의 개수를 세봤잖아. 아, 그럼 y좌표가 정수인 것의 개수를 기준으로 x, y가 모두 정수인 점의 개수를 세어보겠다라는 거야. 어떤 느낌이냐면 얘를 x, y가 모두 정수인 점의 개수를 셀 건데 어떻게 셀 거냐면 y가 3일 때, y가 2일 때, y가 1일 때, y가 0일 때부터 해서 얘는 마이너스 5일 때는 가질 수 없으니까 마이너스 5까지 가겠지. 그래서 y가 마이너스 1일 때, y가 마이너스 2일 때, y가 마이너스 3일 때, y가 마이너스 4일 때로 나눠서 정수점의 개수를 세겠다라는 거야. Y가 3일 때 정수점의 개수는 어떻게 세겠다라는 거냐면 여기서 3에서 평행한 직선을 그렸을 때, 이렇게 그렸을 때 만나는 그래프 위의 점, 영역 안의 점 중에 정수인 x좌표의 개수를 세주면 되겠지. 그럼 y가 3을 갖는 이 안에서의 정수점의 개수는 이거 하나밖에 없단 말이야. 8,3. 아, 이때는 8,3 하나밖에 없네. 8,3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이때 한 개야. 이런 식으로 쭉 세주면 되는 겁니다. 그럼 y가 2일 때를 세보면 y는 2에서 내가 평행한 어떤 선을 쭉 그려서 이 안에 만나는 정수점의 x좌표의 개수를 세면 되는 거겠지. 그럼 여기가 3이거든. 3일 때 하나, 4일 때, 5일 때, 6일 때, 7일 때, 8일 때까지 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가 있다는 거야. 아, 이때는 6개가 있구나. 이런 식으로 세주면 됩니다. 그럼 y가 1일 때는 또 마찬가지로 1에서 평행한 선을 쭉 그려서 해당하는 x좌표가 몇 개 있는지 보면 되겠지. 그럼 우리는 그 경계도 포함하는 거니까 x는 0부터 봐야 돼. 그러면 0,1부터 1,1, 2,1, 3,1 이렇게 세줄 수가 있다라는 거지. 여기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가 있겠죠. 9개가 있겠다. 이런 식으로 쭉 세다가 뭐 규칙성이 나와서 빠르게 셀 수 있으면 빠르게 세주고 안 되면은 그냥 하나하나씩 다 세준다 생각하면 됩니다. 그럼 y가 0일 때는 이때죠. Y가 0일 때. 너일 때는 똑같이 1일 때랑 마찬가지로 9개가 존재하겠다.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개. 아, 너도 9개구나. 그럼 y가 마이너스 1일 때는 어때? Y가 마이너스 1일 때도 똑같이 9개 있을 거고, 마이너스 2일 때도 똑같이 9개, 마이너스 3일 때도 9개, 마이너스 4일 때도 9개가 존재하겠다라는 거야. 이렇게 만약에 내가 쭉 선을 정수인 점을 그어보면 똑같이 9개씩 나온다라는 거지. 여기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개. 얘도 9개 똑같이 9개, 9개, 9개 나온다. 아, 너도 9개고 너도 9개, 9개, 9개가 나오겠구나. 마이너스 4까지는. 그리고 마이너스 5일 때는 만나는 점이 없기 때문에 나올 수가 없겠죠. 이런 식으로 해주면 됩니다. 아, 그래서 여기까지는 9, 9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에서 6, 9, 54에다가 6개, 1개를 더해주면은 61개가 맞네요. 그래서 디귿도 참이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정리를 하면 일단 그래프를 정확하게 그려주는 게 필요하고, 특히 이렇게 격자점 만약에 문제를 보고 문제를 쭉 읽었을 때 점의 개수, 정수점의 개수를 세는 문제다라고 하면 그래프를 우선 정확하게 그리는 게 중요해. 그래서 여기에 해당하는 좌표들을 정확하게 그려주고, 니은이 힌트라는 거야. 왜 y좌표가 정수인 점수의 개수를 체크해보라고 문제에서 그냥 준 게 아니야. 아, y좌표가 정수인 점의 개수로 기준 잡고 세봐라. 그러면은 여기서는 쉽게 세질 거고 요 세 케이스일 때만 따로 세주면 된다. 이렇게 힌트를 주는 거지. 그래서 이렇게 세주면 됩니다. 왜냐면 x좌표가 정수일 때 기준으로 이렇게 셀 수도 있는데 이것보다는 y좌표가 정수일 때 세는 게 더 편하고 빠르게 세진다 라는 거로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5번이 됩니다.